제이십칠 회 세계장애인의 날 기념 전국장애인합창대회를 부산 케이비에스홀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개최합니다. 전국장애인합창대회 본선 진출 합창단은 서울 골프존 파스텔 합창단, 부산 엘렌코러스, 대구 장미 합창단, 인천 예그리나 합창단, 광주 한울림 합창단, 대전 향나들기 가족 합창단, 울산 한결소리 합창단, 경기 광명 다손이 합창단, 경기 화성시 장애인 합창단, 강원도 라온 합창단, 충북 행복모아 합창단, 충남 가온놀이 합창단, 전북 여성장애인 합창단, 전남 여수시 장애인 나눔이 합창단, 경북 예스 구미 합창단, 경남 거제 도바퀴 합창단, 제주띠앗 합창단이며 대상은 대통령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관람은 무료이며 부산 케이비에스홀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단법인 국제장애인 문화교류협회 중앙회 부산광역시 주최이고 사단법인 국제장애인 문화교류 부산광역시협회 주관으로 진행합니다.